지금 이 순간
원했던 마법처럼 날 묶어왔던 사슬을 벗어 던진다.
All you are. 素晴らしい世界
눈만 뜨면 내기 우리 시즈니 얘기.
Let's go steady, let's go steady, yeah.
너도 알고 있잖아.
너도 알고 있잖아.
Tell me what you feel inside. 상상 속의 세상 우리가 만들 거야.
I got no
Boundaries 멈추지 마. 두 눈 감고 we just gonna skate tonight. 터지는 불빛 안에 너
사랑해 널 사랑해 지독하게
아야. 기가 막혀
들여다보면
Say so loud.
널 위해 준비한 다시 댄스 메시지 내게
준비한다.
내
웃어 날 멈추면 혼자가 아니야.
마음속에
떠오르는 voice 노래하는 듯이 꽃다발을 건네.
私ばかりなんて言葉もなくなった。
ちゃんとうまくやれているのかな。
もう見たくない
からさ
이거 조립해야 되는데?
中
어, 뭐야?
少し演じ声も顔も不器用。
I want you next to you.
Last night the world was ending.
이거 내가 좋아하는
I wanna be next to you.
황량갱
좋아 좋아 좋아. 이 느낌을 따라 deep inside 너와 함께 yeah I'm gonna my desire.
저기 저기 위로 we go out like a movie and say
하루가 너를 take away
Open your eye.
내려놓게
夢が
다정한 말로 나를 죽여놓고
날 누이고 너는 떠나갔지. You got me but I'm still waiting for you. 잠겨 눈물로 날 너무 사랑했던 넌 어디로 흩어졌는지.
시계를 되돌려
일 년 전으로 갈 수 있다면 지금 우린 달라졌을까?
되돌려 이 바보 같은 소리지.
그래도 만약
ガラスに映り込んだこのフェリー
願い込めて届ける Starry Night.
Stay ねいつかきっと全てが Wishes come true. Stay ね響かせよ
全てが
Baby, wishes come true. Stay ね響かせよ
響かせよ
Silent Stay ねいつかきっと Stay ね響かせよ終わりない Silent night.
생각하는 대로 이루어지는 wish.
Let's ride.
이 노래 멈추지 않아.
Yeah, yeah, 더 깊이 빠져 죽은 오늘이니까 다시 한 번만. You're taking my life from me. Kissing you all my love.
따스한 햇살 속에 너는 내 옆에 누워
언제나 행복하게 환한 웃음 줄게.
내가
내가 있을게. 달콤한 사랑에 기분 좋은
사랑의 한마디.
네가 숨쉬면 따스한 바람이 불어와 네가 웃으면 눈부신 햇살이 비쳐 거기 있어줘서 그게 너라서 가끔 내 어깨에 가만히 기대주어서 너의 모든 순간 그게 나였으면 좋겠다. 생각만 해도 가슴이 차올라는 이 온통으로 네 모든 순간 나였으면.
그대도 내 맘 알아요. 이 그대만 그려왔던 나를 스며들죠. 그대는 정이야 하늘이 내려준 오늘 나는 소나기처럼 내린 그대 지나 오늘도 푸른 봄이나 내게 소중한 사랑.
안 들려. 저 이제 멤버들만 들어갈게요.
보고 뿐인데 오늘은 왜 이렇게 눈물이 나는지. 그때처럼 날 사랑해줘.
저는 슬퍼서 우는 게 아니라 정말 행복해서 눈물이 날 뻔한 거예요. 이렇게 사랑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